할렐루야. 은혜로운 찬양으로 예배의 문을 열어준 IMC worship 찬양팀과 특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 글로리아 찬양대 아름다운 찬양을 우리 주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여러분의 삶이 되어서 늘 찬양이 끊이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미라클 30으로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미라클 30은 우리 임마누엘교회 자랑 중 하나로서 온 성도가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일하심과 기적을 체험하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와 기도하시는 여러분 가운데에 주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도 이렇게 기도하기 위해서 우리는 모였는데 가만히 돌아보면 우리는 기도를 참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도 하루의 첫 시작을 주님의 전에 나와서 기도로 시작하고, 아무리 배가 고파도 식사를 하기 전에 감사하며 식사 기도를 하고 식사를 합니다. 비록 그 시간이 5초도 채 되지 않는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꼭 기도를 하고 식사를 합니다. 여러분 반응 보니까 저만 5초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고 잠자리에 누워서 잠들기 전에 기도하고, 무슨 일이 있으면 때마다 시마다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늘 기도에 최선을 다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우리는 열심히 기도하지만 모든 기도가 다 응답받고 계십니까? 아마 그렇지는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기도가 응답받기를 바라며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응답되는 기도도 있고 때로는 응답되지 않는 기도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기도해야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을 수 있겠습니까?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응답의 매뉴얼이라고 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매뉴얼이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일의 절차 등을 기술한 설명서, 사용법 따위를 설명한 글로 이렇게 기도하면 기도대로 될 수 있다는 예수님의 기도 설명서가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말씀의 배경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시고 성전을 정화하신 사건 이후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신 그 계기가 무엇이었습니까? 마가복음 11장 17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집인 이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성전의 원래 용도대로 기도하는 집으로 정화시킨 사건이 바로 성전 정화 사건이었습니다. 그 이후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을 향해 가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된 기도가 응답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간절한 마음으로 나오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 응답 매뉴얼을 함께 살펴보고 그렇게 기도하심으로 이 시간 기도의 응답이 있는 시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기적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알려주신 기도 응답의 매뉴얼은 첫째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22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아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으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라고 번역된 피스틴 테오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직역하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니라라는 명령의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믿어야 기도할 수 있고 그 기도가 응답된다는 말씀입니다. 기도는 우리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도 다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 대상이 우리와 다르다는 것입니다. 저는 강원도 인제 산골에서 자랐는데 학창시절 친구들과 저녁에 강가에서 고기를 구워 먹다 보면 산에 희미한 불빛들이 생겨납니다. 밤에는 무서워서 그 불빛이 무엇인지 가보지는 못하고 날이 밝아서 가보면 그곳에는 촛농이 잔뜩 녹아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어르신들이 산에 물을 떠놓고 산신에게 빌면서 기도하던 기도의 자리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또 몇 달 전에는 아이들을 하원시키다 보니 김기땡이라고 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이 무엇인데 왜 이 사람 이름이 적혀 있지 하고 가까이 보았더니 점집 같은데 그 문에는 이런 글귀가 붙어져 있었습니다. 산기도를 가야 해서 며칠까지 쉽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글을 보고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열심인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더 열심히 기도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스스로 가져보았던 적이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우상을 섬기는 자들보다 더 열심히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듯 무당들도 기도를 열심히 하지만 이들의 기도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누구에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대상이시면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까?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실 때 모세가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고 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물어볼 텐데 제가 뭐라고 대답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전능하신 하나님, 곧 불가능하신 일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너를 보냈다라고 이야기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누군가에 의해 창조된 피조물이 아니라 스스로 존재하신 하나님, 나는 나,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어제나 오늘이나 앞으로도 영원토록 존재하시는 분이시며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에 대한 확신한 믿음이 있어야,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확신으로 기도를 올려드려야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할 때 이러한 믿음으로 기도하여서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시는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알려주신 기도 응답의 매뉴얼은 둘째로 응답해 주심을 믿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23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멘. 이어지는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어떻게 기도하라고 하십니까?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기도하는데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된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기도 응답의 중요한 비결은 바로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의심하다로 번역된 디아크리노는 원래 자세히 평가하다, 판단하다, 분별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의심하다는 의미도 포함된 단어입니다. 다시 말하면 기도할 때 주님이 이루어 주실 일들을 앞에 두고 우리 스스로가 평가해서 의심하지 않아야만 기도의 응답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우리의 생각이 앞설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건 기도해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우리 스스로 이미 기도의 응답의 여부를 판단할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부끄럽지만 저는 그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기도해야 하니까 기도하면서도 안 들어주실 것 같은데 들어주실까 먼저 판단합니다. 때로는 기도하면서도 나의 경험을 의지할 때는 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 경험상 이건 안 돼. 어차피 기도해도 안 들어주셔. 이러한 상황에 기도한다고 달라지기나 할까? 달라질 거였으면 진작에 달라졌겠지. 상식적으로 이게 말이나 되는 일인가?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 어리석게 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생각해보자. 그런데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루어질 줄 믿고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말입니다. 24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받은 줄로 믿으면 그대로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받다로 번역된 람바노는 취하다, 받다, 붙잡다라는 의미인데 과거형으로 쓰여져 있는 단어입니다. 즉 믿음으로 드린 기도는 이미 취하였다, 이미 받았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여러분들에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다만 아직 그때가 이르지 않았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응답의 때를 기다려서 하나님의 기적을 나의 기적으로 취하는 일입니다. 잠깐 저를 따라 하시겠습니다. 이미 응답받았다.
이런 목소리로 응답 받으실 수 있겠습니까? 더 크게 따라 하시겠습니다. 이미 응답받았다. 아멘. 오늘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는 다 응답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기도하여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알려주신 기도 응답의 매뉴얼은 마지막으로 무엇이든 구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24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기도 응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기도하고 구하는 것에 응답이 있다고 하십니다. 반대로 기도하지 않고 구하지 않으면 응답 역시 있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구해야 하나님이 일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가끔 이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이신데 내가 꼭 기도해야만 하나? 나의 마음까지도 다 아시는 분이신데 내가 꼭 하나님께 아뢰야만 할까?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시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는 그에 저서 단순한 기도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요구를 간곡히 호소하며 표현하십시오. 하나님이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를 통해 당신의 마음에 불을 지피고 점점 강한 불로 만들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상황을 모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가 더욱더 뜨거워지고 더욱 주님께 가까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간구를 주님 앞에 쏟아 놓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멘. 여기에도 가장 먼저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구해야 하나님이 주십니다. 찾아야 찾게 하십니다. 문을 두드려야 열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들의 열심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주님께 구하는 것, 열심히 주님께 부르짖는 것, 열심히 주님을 찾는 것.
때로는 하나님 앞에 털어놓기 부끄러운 기도의 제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무엇이든 진솔하게 모든 것을 쏟아놓으며 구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저녁 우리의 모든 간구를 주님께 쏟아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셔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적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 응답의 매뉴얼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고, 둘째로 응답해 주심을 믿음으로 기도하며, 셋째로 무엇이든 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오늘 이 저녁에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셔서 여러분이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가끔 어떤 책이나 영상을 보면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다 응답을 받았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의 비결이 무엇일까요? 바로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기도에 관해 이야기할 때 항상 등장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쉬지 말고로 번역된 아디알레이프토스는 끊임없이, 중단 없이 계속해서라는 의미로 사용되는데, 저는 이 단어를 보면 저희 아이들이 저에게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모습이 떠오르곤 합니다. 아빠, 이것 좀 봐주세요. 아빠, 이것 좀 해주세요. 아빠, 저 좀 도와주세요. 아빠, 나 여기 아파요. 가끔 귀찮을 정도로 시시콜콜한 것까지 다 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아빠를 의지하고 사랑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이러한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아뢰는 것, 시시콜콜한 것까지 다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는 것, 그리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십니다. 이 시간 이러한 마음을 담아서 시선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다 같이 고백합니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